반가워요. 초보기타 같이 연습해요. 송화예요. 자, 오늘도 햇볕은 쨍쨍 동요를 연습합니다. 자, 이 노래를 우리가 한 달간 반복하고 있습니다. C 코드, F 코드, G 세븐 코드와 이 햇볕은 쨍쨍 노래는 많이 익숙해져 있을 거라고 봅니다. 계속 반복하니까. 자, 오늘도 이 노래 며칠, 요번 칠월달 며칠 안 남았잖아요. 그동안 또 열심히 반복 연습해 볼게요. 자, C 코드 잡고, 자, 우리가 칼립소 리듬을 넣고 있는데, 어, 칼립소 리듬은 우리가 중간중간에 지금 넣고 있어요. 중간에 네 번, 딴, 따다, 따다다. 이 영상이 지금 여기에 영상에 있을 거예요. 칼립소 리듬. 딴, 따다, 따다다. 자, 이걸 처음 시작할 때 넣어도 돼요. 따다. 이게 두 번 넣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도 되고, 자, 칼립소 리듬을 어, 간주에 한번 네 번 넣어 볼게요. 이것도 연습이에요. 그냥 맞는지, 에, 노래랑은 살짝 조금 뭐라 그러죠? 너무 씩씩한 것 같아요, 노래보다는. 근데 이 연습 삼아 계속 넣어보는 거예요. 다른 또 다른 리듬도 많으니까 이제 그 노래를 연습하면 또 넣어보는 거예요. 자, 볼게요. 자, 시작해 볼게요. 자, 딴, 따다, 따다단, 딴, 따다, 따다단 두 번 하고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햇볕은 쨍쨍 모래알은 반짝 모래알로 떡 해놓고 조약돌로 소반지어 언니 누나 모셔다가 맛있게도 얌얌. 자, 이 절 할 때 간주 있죠? 딴 따다 따다단 딴 따다 따다단 딴 따다 따다단. 햇볕은 쨍쨍 모래알은 반짝 호미 들고 갱이 메고 뻗어가는 매를 캐어 엄마 아빠 모셔다가 맛있게도 얌얌. 자, 이렇게 이 절 마무리하고 다시 일 절 시작할 때 칼립소 두 번 한번 넣어볼게요. 네, 시작할 때 하나, 둘, 셋, 넷. 햇볕은 쨍쨍 모래알은 반짝 모래, 모래알로 떡 해놓고 조약돌로 소반지어 언니 누나 모셔다가 맛있게도 얌얌. 자, 간주 들어가 볼게요. 네 번 치는 거예요. 칼립소를. 딴 따다 따다단 딴 따다 따다단 딴 따다 따다단 딴 따다 따다단. 이 절 들어가요. 햇볕은 쨍쨍 모래알은 반짝 호미 들고 갱이 메고 뻗어가는 매를 캐어 엄마 아빠 모셔다가 맛있게도 얌얌. 자, 이번에는 칼립소 안 넣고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햇볕은 쨍쨍 모래알은 반짝 모래알로 떡 해놓고 조약돌로 소반지어 언니 누나 모셔다가 맛있게도 얌얌. 자, 칼립소 네 번. 하나, 둘, 셋, 넷. 햇볕은 쨍쨍 모래알은 반짝 호미 들고 갱이 메고 뻗어가는 매를 캐어 엄마 아빠 모셔다가 맛있게도 얌얌 냠냠. 자, 이렇게 해도 되고 조금 신나지네요. 자, 볼까요? 어, C를 잡고 또 칼립소를 안 놓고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안 놓고 하나, 둘, 셋, 넷. 햇볕은 쨍쨍 모래알은 반짝 모래알로 떡 해놓고 조약돌로 소반지어 언니 누나 모셔다가 맛있게도 얌얌. 칼립소 따 따다 두 번, 세 번, 네 번. 햇볕은 쨍쨍 모래알은 반짝 호미 들고 갱이 메고 뻗어가는 매를 캐어 엄마 아빠 모셔다가 맛있게도 얌얌 냠냠. 자, 이렇게 조금씩 자기 스타일에 맞게 신나게 해도 돼요. 뭐 칼립소 리듬도 이거 말고 다른 것도 많은, 많, 많아요. 음들의 그 주법들이 그 사람한 그 사람이 자주 쓰는 주법들이 있더라고요. 선생님들도 보면. 그러니까 어, 이렇게 치다 보면은 또 하다 보면 자기가 좋아하는 음들이 생겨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넣어줘도 되고 듣는 사람들이 기분이 좋아지겠죠. 갑자기 조용한 노래에 갑자기 막 밝은 게 나오니까 그러다 또 조용해지고 반전 매력 같은 게 생기는 거예요. 자기가 이렇게 많은 것을 아는 것도 괜찮지만 우선 왼손이 움직여야 돼요. 많이 아는 것도 좋은데 제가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왼손이 잘 안 움직이니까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그냥 반복, 반복, 반복. 자, 볼까요? 다시 또 반복. 자, 쉬고 잡고 칼립소 한번 넣어볼게요. 이번에는 두 번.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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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햇볕은 쨍쨍 모래알은 반짝 모래알로 떡 해놓고 조약돌로 소반지어 언니 누나 모셔다가 맛있게도 얌얌. 자, 이제 칼립소 네 번. 딴 따다 따다단 딴 따다 따다단 딴 따다 따다단 딴 따다 따다다. 이 절 시작이에요. 햇볕은 쨍쨍 모래알은 반짝 호미 들고 갱이 메고 뻗어가는 매를 캐어 엄마 아빠 모셔다가 맛있게도 얌얌 냠냠. 자, 이렇게 해야 되고 뭐 신나는 방법으로 자기가 원하는 방법으로 해야 돼요. 그냥 가사에서 많이 벗어나지 않게만 한다면 각자 개인 나름으로 하는 거예요. 음, 자, 이제 한 곡을 반복하니까 우선 C, F, G 세븐. 자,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 여기 엄마 아빠 모셔다가 여기서 F가 잘 안 되려고 손이 막 계속 반항했었거든요. 자, C 볼까요? 자, F에서 C, 다시 F에서 C, 다시 F에서 C. 자, 보세요. 엄지가 F 할 때 훅 내려가요. 내려갔죠? F 뒤로. 다시 C 할 때는 위로 올라오죠. 엄지, 엄지 봐요. 엄지가 뒤는 이제 여기 뒤에 여기서 꽉 눌러주고 있는 거예요. F. 자, 손이 아프면 좀 쉬어도 돼요. 저는 한 삼십 분 정도는 그냥 해도 지금 좀 익숙해졌어요, 많이. 근데 손이 조금 이런데 조금 저려도 좀 견딜만 해요, 이제는. 근데 처음에는 이게 좀 하다가 멈추고 좀 하다가 멈추고 계속 이제 또 계속 연습하면 늘더라고요. 늘어요. 안 늘 수가 없어요. 자, 볼까요? 자, C고 잡고 두 번 하고 마무리할게요. 한 번은, 한 번은, 어, 칼립소 넣고, 한 번은, 어, 칼립소 안 넣고. 자, 해볼게요. 칼립소 넣고 두 번. 딴, 따다, 따다단, 딴, 따다, 따다다. 이제 하나, 둘, 셋, 넷. 햇볕은 쨍쨍 모래알은 반짝 모래알로 떡 해놓고 조약돌로 소반지어 언니 누나 모셔다가 맛있게도 얌얌. 자, 이 절이제요. 칼립소 네 번. 딴 따다 따다단 딴 따다. 햇볕은 쨍쨍 모래알은 반짝 호미 들고 갱이 메고 뻗어가는 매를 캐어 엄마 아빠 모셔다가 맛있게도 얌얌 얌얌. 자, 이번에는 칼립소 안 넣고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만. 하나, 둘, 셋, 넷. 햇볕은 쨍쨍 모래알은 반짝 모래알로 떡 해놓고 조약돌로 소반지어 언니 누나 모셔다가 맛있게도 얌얌. 자, 볼까요? 이제 칼립소 딴 따다 따다단 딴 따다 따다단 딴 따다 따다단 딴 따다 따다단. 햇볕은 쨍쨍 모래알은 반짝 호미 들고 갱이 메고 뻗어가는 매를 캐어 엄마 아빠 모셔다가 맛있게도 얌얌 얌얌 얌얌. 네, 잘했어요. 자, 칼립소를 처음에 넣는 것도 재미있고, 그냥, 어, 멘트를 그냥, 아, 그냥 몇, 몇 마디 치고, 치고 들어가도 괜찮고, 자, 칼립소 넣는 거랑 하나, 둘, 셋, 넷. 자, 칼립소 넣은 거, 칼립소 안 넣은 거. 하나, 둘, 셋, 넷. 햇볕은 쨍쨍 모래알은 반짝. 이렇게 해도 되고, 자, 자기 마음대로 해도 돼요. 노래 한 곡만 잘 쳐도 막 여러 가지가 많이 들어가는, 가게 되죠. 이 손, 왼손만 움직이면. 어, 왼손이 움직이니까 조금 신나지는 것 같아요. 한 번만 더 하고 마무리할까요? 자, C구 잡고 칼립소 놓고 해볼게요. 조금 신나니까. 딴, 따다, 따다다, 따.
하나, 둘, 셋, 넷. 햇볕은 쨍쨍 모래알은 반짝 모래알로 떡 해놓고 조약돌로 소반지어 언니 누나 모셔다가 맛있게도 얌얌. 짜다 짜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하나. 햇볕은 쨍쨍 모래알은 반짝 호미 들고 갱이 메고 뻗어가는 매를 캐어. 잠깐만, 이 절 다시 해볼게요. 햇볕은 쨍쨍 모래알은 반짝 호미 들고 갱이 메고 뻗어가는 매를 캐어 엄마 아빠 모셔다가 맛있게도 얌얌 얌얌. 음, 네. 자, 여러 가지로 넣으면 돼요. 넣으면 자기가 좋아하는 리듬을 그냥, 아, 조용한 노래도 넣어도 되고 신나는 노래에 넣어도 되고 막 여러 가지로 하시더라고요. 다른 잘하시는 분들 보니까. 오늘도 반복 연습을 우리는 지치지 않고 잘 연습했습니다. 계속 시간 날 때마다 짬 날 때마다 조금씩 연습하는 것도 괜찮아요. 네, 잘했어요. 자, 초보 기타 같이 연습해요. 송화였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